방귀.
또요. 갑니다. 저 갑니다.
재밌겠다.
<laughs> 누구세요?
야, 야, 임마.
저 쫓아오면 안 돼요.
왜, 왜 안 돼?
저 무서워요. 죽이실 거죠? 어, 뭐야? 잘못
뭐야?
뭐야?
눌렀어요.
뭐세요?
왜, 뭐예요?
잘못 눌렀어요.
아, 야, 야, 이거, 나,
아, 뭐 거예요?
아, 잘못,
뭐 하시는 거예요?
나 어그로 장인이다. 어그로 장인이네.
아, 잘못
왠지 뭐해?
아, 진짜.
눌렀어.
혼날래?
아이,
맞다.
잘못.
근데
네?
어.
누가 누구세요?
그러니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빨리
황지담
지담이.
아저씨고.
황지담.
<laughs>
아, 지담이야?
빨려나가 나야. 건너뛰기나 하쇼.
왔어 이거.
안 그러면 다 죽여.
아 진짜 트롤.
와,
누구야?
예?
너무
좀 트롤.
다 죽여버린.
무서워요.
트롤.
아, 미안합니다.
이게 좀 트롤.
제가 잘못 눌렀어요.
어그로 장인.
제가,
와, 오로 장인 쓰레기.
아, 진짜 뭐 하시는
어그로
제가 잘못
거예요?
장인.
눌렀어요.
진짜 진짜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에? 누구시지? 누구시지?
뭐야?
어,
어, 됐다.
아,
했네. 네. 왜 따라와?
난 널 좋아하니까.
진우야.
그만 따라와. 어,
뭐야, 이거 왜 안 돼?
나 이거 왜 안 돼?
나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어?
뭐?
어, 시체 두 개 있었어, 동시에.
잠깐만. 어?
두 개 있다고?
어,
어디에?
야, 나랑 삐록이랑 진우가 살아 있었거든?
화장실.
아니,
그러면, 근데
아,
너를 왜 쫓아가냐니.
아까 위로 하나 올라간 게 누구야?
그거 저거든요?
너를 좋아하는 걸?
아니?
저 복도에 있었는데 계속?
아까 또 타고 화장실에서 쟤네 둘이 변기 미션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까지 보고 내가 내려갔어. 그 다음에 죽은 거거든.
음, 음.
나랑 이랑 삐록이랑 진우 있었는데 올라가고 쟤네 죽은 건데?
개상처다. 너 없이는 못 살겠다고.
응?
뭐야? 그 사이에 왜 화장실 두 명이? 예?
더블 킬 당했어.
야, 혜진님은 계속 나랑 있었는데?
이게 뭐야?
예?
박진우 아니면 저거야?
이게 뭐야?
아니야, 진우 우리랑 있었어.
아, 그니까
아니, 근데
뭐야, 아니야?
같이 있었어, 계속.
진흙, 어? 아니, 근데 뒤늦게
그거 아니지.
아니, 계속 같이 있었다니까?
나타났어가지고.
다, 다 같이 있었다고 아예?
어, 나 진우랑 있었어, 같이.
뭐야? 아, 씨. 됐다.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이, 아, 미안해.
어.
아, 근데 이거 연인이, 아, 미안해.
얘, 이게 무슨 짓이야?
아, 연인이면은 이거 한 명은 살인자로 떠?
아니, 이게 랜덤인 것 같아. 근데 너가 살인자이면서 연인인 것 같은데,
아, 아, 그, 그런 게 있어?
난 잘 모르겠는데, 일단 너의 마음 잘 알았어.
미안해. 아니, 나 계속 따라오길래, 아, 얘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하고서 봤는데.
나는, 나는, 나는 너랑 둘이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
<laughs> 아니, 이게 내가 제가 억울한 게, 아니, 됐어, 이거.
어. 내 낭구님이 누구였을까 했는데 내 낭구님한테 살해당했네? 아, 이거.
얘들아, 내가 알아냈어.
어, 살아있구나.
이거,
야,
너를
그래, 아니 아까 나랑 나랑 진우랑 삐록이랑 랑 있다가 혼자 올라가고 쟤네 둘 죽었다니까?
걔가 내 입을 막았어. 이 개새끼야, 내 입을 막아?
아니, 뭔,
그럼 지담, 똥지담도,
죽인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근데 펌프가 해제했는데?
아하하.
응, 내가 고쳤는데?
근데 그거 고등 심리전이라니까요.
뭔 소리야?
뭐야, 누가 연기하는 거야? 아이고.
이거 야, 나 이미 막혔잖아 이 새끼들아. <laughs> 나 군기반장한테 입 막혔었다고 이 새끼들.
<laughs>
아 근데 진아비가 너무 조용한데?
지담이 군기반장 당한 거잖아요 저거.
응?
딱 봐도.
아, 혜진이 알죠? 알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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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는
저 검은색 새끼.
에?
<laughs> 죽여 저거.
개웃기네.
저 새끼야 저 새끼.
나라고?
나라고.
날 먼저 죽이지 않은 걸 후회하게 해주지.
너 아니면 어떡할래?
박준호가 저렇게까지 연기를 한다고?
아,
너 아니면 어쩔 건데?
긴 해.
죽어 이 개새끼야.
아니면 아닌 거지, 뭐.
죽으라고.
아, 너 입장에서는.
까비, 아깝소.
아, 미친 거!
내 입을 막아 감히?
<laughs> 아, 똥지단 입막음 당했네.
내가
아니.
내 씨발 입을 막아?
아니, 너가
새끼가?
예.
내 첫 살인 현장을 봤잖아.
아,
아, 제가 이거 좀 트롤짓을 했어요, 님들아.
나는.
<laughs>
아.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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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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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진 따라가지.
오지 말아줘.
내가?
어? 어?
나, 내가 할 말이 있어.
응?
어, 말해봐.
나 복수자거든, 복수자. 살해 현장을 목격하면 일시적으로 킬 버튼이 활성화돼. 이거 삐로기가 헤드님인가?
어.
누구지? 인가? 헤드님 썰어갖고 내가 쟤 썰었어.
어.
그러고 나서 내가 신고한 거야.
어.
음.
그거 말하려고 내가 신고한 거야. 내가 복수자라.
근데
<laughs>
해?
일단 나랑 구 같이 있었고,
삐로기가 지담이 따라가는 것만 봤는데.
그렇게 따라오다가 헤드님 만나갖고 헤드님 써는 걸 내가 봐가지고 같이 썰었어, 그냥.
<laughs> 미친 새끼.
그러면 저 둘 중 한 명이라는
좀 건띠해야 되나?
일단 건띠를 해야 될 듯?
거잖아.
이러면.
슬메, 슬메 확인했어?
슬매.
난 복수, 복수.
절매?
난가?
슬메 확인했어.
이게,
둘 중에 한 명?
난 일단 복수를 했어. 난
어,
아니, 너도잖아.
앞에서 썰렸길래 같이 썰었어, 그냥.
너도, 있... 너도 있는 거잖아.
나?
누구? 나?
는 뒷공지를 근데 내가?
난 아니야.
어, 아니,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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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근데 사람,
아, 아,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그게 아니고.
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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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 아니야, 진짜로. 억울한데.
에, 에, 에.
어씨.
썰어보든가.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진짜 결백하게 아무것도 아닌데. 진우가 어디 있을까? 내가 진우한테 갔는데 죽으면 진우가 범인이야. 음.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있나?
어?
어?
쟤 왜 살아있어?
예?
쟤 뭐야? 왜 살아있어?
누구 말하는 거지?
잠깐만.
살아있는데? <laughs>
어?
어?
예?
너 뭐야?
살아있는데? 예?
너 왜
뭐야?
너 뭐하냐?
살아있어요?
어?
<laughs> 너 뭐하, 너 뭐냐?
너 뭐야?
뭐야?
너 뭐야?
어?
너 왜 살아있어?
애들 너 뭐야?
어딨어?
살아있어?
나 거기 있어.
뭐야?
그 엔진실.
어디?
어?
어?
박진우.
어?
어?
나 아무도 못
어?
들켰나 이지랄.
만났어.
존나 웃기네, 씨.
<laughs> 야, 그거 이거 박쥐도 닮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나야?
들, 아, 들켰나? 이지랄 했어, 저 새끼.
들켰나? 이게 들렸.
너 뭐 들켰나?
아니,
어? 어?
아니, 나 아무도 못 마주쳤어.
너 들켰나 말, 말 안, 어, 들켰나라 말 안 했는데?
아니, 뭐였지?
아, 그래?
어?
뭐야?
아니, 너 내 뒤에 있었지 않았냐?
뭔 소리야, 이게?
나 뒤에 있었는데 그 뒤로 길을 잃어서 아무도 못 마주쳤어.
이게 뭔, 뭔 상황이야, 근데?
근데 미안한데, 나 지담이랑 같이 있었어, 계속.
아니, 내 뒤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건 맞긴 해.
어, 나 계속 지담이랑 같이 있었어.
아니, 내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나 죽으면 진 하고 네가 사라졌다니까 말이 끊기고.
그니까.
에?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진 거네. 너가 미션 하니까 제가
그냥 멀어진 거 아니야?
그니까.
따라다니다가 길 막혀서 놓쳐가지고 없어진 건데.
멀어지면서 모- 목소리도 멀어진 거네.
어? 아니 내 뒤에 와서 얘기했는데 나 미션 하고 있는데?
뭐야, 씨발.
어? 그럴 리가. 나 길 막혀서 못 봤는데?
어? 이게 무슨, 에?
흉내쟁이냐?
야, 어디 흉내쟁이 있냐?
어?
아닌데 근데 이 목소리가 쟨데?
흉내쟁이.
흉내쟁이 아닌데?
누가 나도 알았어, 씨발. 나, 나,
아니 그 존나 웃긴 건 두 명이라는 거임. 씨발 한 명도 아니고.
나 지담이랑 같이 다니고 있었는데, 씨발.
아, 안녕?
그 예?
에? 혹시 절 죽이실 건가요?
전 살인자가 아닌데요?
<laughs> 아니, 아니, 저를 왜 죽이세요?
살인마신가요? 아니 아니 갑자기 말하다 사라지길래 펠리컨이 먹은 줄 알았지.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네?
아, 진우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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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왜?
도망가, 진우야.
hey hey hey. 아, 아, 아.
진우야!
왜?
진우야, 내가 미안해! 오지 마! 너 투표한 거 나야!
아, 야, 이 개새끼야.
너 투표한 거 나야!
아니, 아니, 씨발. 이 개새끼야.
미안해, 진우야. 아, 난 진우, 난 진우가, 진우가 살인마인 줄 알았어.
오늘의 법방은 오리인데요. 오리인데요.
야, 이 씨발년아 안 꺼내? 야! 빨리 꺼내! 여기서 안 꺼내? 너 진짜
어! 와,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박진우.
아, 개웃기네. 게임 못하겠어요. 너무 웃겨.
나이스 박진우.
인간, 인간 승리다, 씨발!
못하겠어. 게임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아, 존나 웃기네. 와, 와. 와, 와, 존나 레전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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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웃기네. 이판에.
씨. 어, 씨.
아, 아,
아, 존나
존나 웃기네.
아.
웃기네.
야, 이거 일단 그냥 진우로 달면 되긴 해.
어, 지금 달면 돼.
왜 나야? 아니, 왜 나야, 씨발.
아, 이런
왜 너긴 너야, 씨발. 너가 펠리컨 배 갈랐잖아, 이 개새.
그래, 갈라서 우리 둘 구해줬잖아.
그래, 우리 둘 꺼내줬잖아, 이씨.
아, 존나 웃기네, 씨.
와, 나 진짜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아, 레전드네, 와.
그래, 펠리컨 나 갈랐어.
나
아,
와,
영매산대, 나 영매산대, 진짜.
아, 아,
아,
아,
개웃겨서 게임
야, 근데
이거.
못하겠네.
레전드다, 이거.
아,
아,
박수.
아, 어,
아, 아, 게임.
아, 나 이거 삐로기를 의심받을 수밖에 없냐면,
와,
아,
손님이
아, 나 웃겨서 게임
와,
살인자였는데, 씨발.
못하겠네, 이거.
와, 진짜, 씨발.
얘, 얘들아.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타이밍 웃겨.
얘, 얘들아.
어?
혹시 내가 슬쩍 빠져도 되게, 알았어요.
안 돼. 안 돼. 안 되겠는데?
안 돼.
안 되겠는데?
아, 나
아니.
왜 빠지지?
엉덩이가 너무 아파.
아, 나 이들이 연인인 줄 몰랐어.
아, 송, 뱃속 그냥 개웃기네, 씨발.
그러니까, 아니, 헤드는 레전드네.
미안.
저, 저 새끼 들어가자마자 저기서 씨발 에이 에스 엠 이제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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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아, 이거 못 들으니까 뭔지도 모르겠네.
Red.
나도, 어, 나도 못 들었어.
그러니까 이게 안 들려. 아이.
존나 웃기네.
아니 심 아니 타이밍도 존나 웃긴 게 에이에스엠알 딱 끝나자마자 씨발 와서 썰었어 그냥.
하나 누구야?
<laughs> 박수 레전드.
아니,
아니, 아니, 나 들어,
아,
야, 보이길래 썰었.
아니, 몸에 들어가자마자 남이 존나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소리 지르고 있는 거야.
아, 지담아, 근데 욕은 너무했다.
와, 그럴 줄 알았다, 진짜.
씨발년아라니.
야, 이 씨발년아.
헐, 말넘치.
지담 지담이 레디.
<laughs>
지담아 레디해, 지담아 레디.
야, 펠리컨 재밌다.
아, 그냥
아, 너무 웃겨서 게임
펠리컨 제
개웃기네.
못하겠어. 아,
어.
아,
아, 이거 재미없어!
아, 개웃기네.
안녕.
안녕하세요. 지담아, 씨발년아라고 한 거 사과해주라.
야, 이 씨발년아. 미안하다, 이 씨발년아.
지담이 닉네임이잖아.
아, 너무하네.
이게 뭐야? 아,
나 웃기네, 씨발.
아, 진짜 너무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어요. <laughs>
안 썰었으면 내가.
안 썰었으면 됐을 텐데. 아, 아쉬워라.
재밌겠다, 펠리컨.
웃겨서 게임 못하는 줄 알았어. 어머. 아, 헤드님 또 살인마죠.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이럴 줄 알았어.
뭐가 재밌?
뱉어, 씨발로마. 뱉어! 뱉으라고! 이 씨발로마, 뱉어!
어?
뱉어! 뱉으라고, 씨발로마, 뱉어! 뱉어,
아, 아, 아. 오늘의 먹방은? 안녕하세요. 빵이에요. 오늘의 먹방은? 아,
어?
잠깐 조용히 해봐.
알았어.
그게 헤드셋도 끄는 거 추천드려요.
뭘 하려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뭘, 뭘.
모임 모임? 왜 이렇게 많이
인가?
많이 죽었는데?
그니까.
암살 장인이잖아.
예?
아 근데 어떻게 우리 네 명밖에 안 남았어?
아니 아니 왜 이래 내 명밖에 안 남으면 나 못 봤는데.
이게 죽을 수도 있는 게 이게 시-
이 판에 펠리컨도 있는 거 아니야?
펠리컨일 확률이 높아. 왜냐면은 이렇게 죽었으면 펠리컨일 확률이 높아.
그니까.
그러니까 두 명 씹히고 회의 눌러서 죽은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야?
와,
어, 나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니, 왜?
너, 너 계속 위에 있지 않았어?
위 아니야, 나 아래야.
너 계속 윗동선에 있었잖아.
잘 가라.
그다 아래로 갔어, 맨 마지막에.
나 애들을 본 적이 없어 씨발.
그 시체가 락실이랑 보안실 사이거든?
나 왼쪽이야, 그리고.
왼쪽 어디?
근데 계속 함교 쪽에 있었어.
학교 엔진 식당.
나 원자로 쪽에 있어 씨발.
맨, 맨 마지막에 식당에 갔어, 내가.
모르겠다 씨발.
모르겠다. 펠리컨 같은데 진짜.
펠리컨 같아.
잘 가라.
죽어라.
맛있다, 얘들아. 정말 맛있었어.
아니 근데 존나 웃기네. <laughs> 아까보다 펠리컨 존나 걸림.
너의 업보다.
야.
와, 레전드네.
야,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와.
아이, 씨발.
어.